네, 야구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2023년 9월 5일 화요일입니다. 롯데자이언츠와 삼성라이온스, 삼성라이온스와 롯데자이언츠 양팀 간의 시즌 9차전 경기 울산 문수구장에서 지금부터 함께 하시겠습니다. 캐스터 김동현이고요. 박승호 야구 해설위원 오늘도 함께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자, 어제 월요일 경기 팬들 댓글 보니까 참 재밌는 게 월요일 승률 1위.
네, 100%죠.
예, 100% 승.
<laughs>
<laughs> 유일하게 했거든요, 롯데자이언츠가 월요일 경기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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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다 보니까 뭐 어쨌든 승리를 해서 기분 좋게 울산으로 왔고 상대가 삼성이에요. 삼성과는 또 잔여 경기가 굉장히 많이 남아 있습니다.
네, 특히 그 삼성과의 경기에서는 그 우천으로 네, 순연이 되면서 지금 아직 8경기 이상 남아 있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네, 삼성과의 승부도 상당히 중요합니다.
네네. 홈 지금 3연전 끝나고 나서 이제 추석 때도 4연전 더블헤더 포함해서 굉장히 많은 경기가 지금 잔여 경기로 남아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 삼성과의 경기에서 어쨌든 이겨야 되고 오늘 선발의 무게를 생각한다면 더더욱 승리가 좀 굉장히 좀 중요한 경기예요. 윌커슨 선수, 그 최채흥 선수 이 두 선수 비교하면 뭐 정말 요즘 말로 잽이 안 되거든요.
네, 뭐 양팀 선발 투수의 무게로 봐서는 뭐 삼성 그 투수는 잽이 안 되죠, 정말.
예, 예.
<laughs>
그런데 또 저런 투수한테 괜히 초반에 말려가지고 공이 보이니까 막 휘두르다가 결국 경기가 벌써 끝났어 이렇게 되는 경우도 막막 있거든요.
네, 예. 롯데가 또 가끔 또 그런 경기를 또 가끔 하거든요. 예.
그렇죠.
최채흥 선수가 지난번 경기에서는 그 구속이 135에서 138 정도밖에 나오지 않았습니다.
<laughs> 그러니까요.
예.
그러니까 늘 말씀하시는 게 때리기 좋습니다. 저 뭐 딱 잡아놓고 뭐 그냥 보이거든요.
<laughs>
그런데 붕붕 하다가 그냥 유격수 정면, 야수 정면, 뭐 땅볼, 뜬공 그래가지고 오 벌써 끝났어 이렇게 된단 말이죠.
네, 네, 네.
그거 조심해야 된다.
경기 초반에 좀 약한 투수가 나왔을 때는 경기 초반에 일단 점수를 내야 돼요. 네, 끌려가다 보면은 어느덧 3, 4, 5에 이렇게 가거든요.
네네.
그러다 보면 결국 좀 속된 말로 말린다 이렇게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
예예. 그러니까 그저께 저희가 조금 한동희 선수나 서동욱 선수 들어간 그 라인업에 대해서는 아 이건 좀 아닌 것 같다. 어제 경기에서 이 라인업 정도라면 나쁘지 않다라는 말씀해 주셨는데 오늘도 거의 비슷하게 라인업을 구성해서 나왔어요.
네, 네, 이정훈 선수가 네, 빠졌죠.
빠졌죠.
예.
네. 자, 그리고 황성빈 선수가 9번 타자에 들어갔는데 어쨌든 어제 뭐 공격은 안 했습니다만 대수비 좌익수로 나와서 좀 인상적인 플레이를 보여줬거든요.
네. 그리고 또 외야수에 어차피 이정훈 선수가 그 지명타자 빠지고 전준우 선수가 돌아있기 때문에 좌익수에는 그 황성빈이 나가야 되고요.
네네.
일단 뭐 젊은 선수들이 일단 시즌 끝까지 좀 더 좋은 모습으로 네, 마무리했으면 좋겠네요.
예, 윤동희와 김민석은 확실히 뭐 전 경기 출장하는 것 매일매일이 매일매일이 실력이고 성장입니다.
네,
그죠?
그렇습니다.
이게 출장하는 것 자체가 굉장히 크잖아요. 이 신인급 선수들은.
당연하죠. 예, 예. 특히 그 신인급 선수는 경기 출장하면서 경험치를 쌓기 때문에 뭐 한 경기 한 경기 정말 중요합니다.
예, 예. 예.
예.
오늘 2번에 정훈이 나섰는데 정훈 선수가 썩 타격감이 좋지 않은데 괜찮을까요?
네. 뭐 또 좌완 투수의 강점이 있다 보니까 네, 한번 또 기대를 해봐야겠죠.
예.
<laughs> 최근에 좀 부진하긴 부진해요.
<laughs> 예.
예.
그러니까 삼성과는 압도적으로 좀 우위에 있을 것 같은데 시즌 성적 보니까 4승 4패입니다.
<laughs> 네, 그러네요.
예, 뭐 비슷해요. 예.
네, 원래 지금 남은 경기가 삼성과의 경기가 제일 많이 남아 있거든요.
제일 많죠.
네.
그래서 이제 이 삼성과의 경기를 어떻게 풀어내느냐가 어떻게 보면 그 뭐 실낱 같은 희망을 다시 살릴 수 있느냐 없느냐 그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
네. 특히 삼성은 또 이번 그 주중 3연전에서 에이스급 투수들이 나오지 않기 때문에 일단 뭐 뷰캐넌 그리고 네, 원태인 선수가 아마 던지기 힘들기 때문에 정말 최소한 예, 뭐 최소한이 없습니다.
네네. 그렇죠. 무조건 이겨야 돼요. 예, 다 이겨야 됩니다.
이겨야 됩니다. <laughs>
지금 7연패 해놓고 그 다음 어떡합니까?
네.
기아가 지금 8연승하고 있는데요. 그죠?
네.
자, 어쨌든 어제 경기를 이겼기 때문에 오늘 경기에서는 또 승리를 가서 또 연승을 가고 내일 모레 경기도 계속 이긴다면 일단은 팀이 고무적으로 또 창원 갈 수 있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이동거리가 멀지 않아요.
네, 그렇죠. 이번에는 그 거의 다 경상도에서 네, 경기를 하거든요.
네네.
네, 그렇다 보니까 뭐 여기서 창원 갔다가 다시 부산 왔다가 네, 그렇다 보니까 선수들 그 피로도는 조금 네, 덜할 겁니다.
네.
예.
그렇죠, 그렇죠. 확실하게 경기에 집중할 수 있게 뭔가 좀 짜지긴 했는데, 그러니까 짜졌다면은 이겨야죠.
그렇습니다.
이겨야만 이게 집중이 되는 거죠. 네.
<laughs> 지금은 뭐 연패 당하면 끝이죠, 솔직히.
그렇죠.
예.
연패 당하면 끝입니다.
예, 예.
여기서 뭐 더 이상 갈 데가 없습니다.
네.
자, 오늘 화요일 경기인데 어떻게 보면 어제 월요일 경기를 하다 보니까 또 일요일 경기도 있고 하니까 뭔가 계속 주중에 이어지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없지 않네요.
네, 그렇습니다. 보통 화요일 경기는 네, 주중을 새로 맞는 경기라서 좀 더 새로운 맛이 있는데 연속적으로 하다 보니까 어제 경기 하다 보니까 오늘 뭐 한 수요일이나 목요일 좀 된 그런 기분이죠.
네네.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오히려 이게 또 득이 될 수도 있어요.
<laughs> 그렇죠.
롯데자이언츠는 뭔가 새롭게 세팅하면은 또 우왕좌왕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텐션 안 낮추고 그냥 계속 쭉 가는 것도 나쁘지 않은 방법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잘 모아죠. 예. 네.
자, 오늘 여러 가지로 삼성과의 많은 경기 중에서 이제 화요일 경기 첫 경기입니다. 울산 문수에서 열리는 경기 기분 좋게 승리로 장식하길 바라고요. 여러분 국민을의 지금부터 함께 하시겠습니다.